네,
아, 예. 지금까지 발제부터 토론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요즘 이슈가 이슈다 보니까 아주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저는 변호사라 보니까 좀 전까지 소장 쓰다가 여기 왔습니다. <laughs> 어, 제가 그, 이 십팔 대 대선 후보 출마 선언문 비교 평가라는 것을 우리가 토론으로 왜 하게 됐을까 생각을 해보면, 이것들의 비교를 통해서 좀 시대정신을 한번 찾아보자 라는 지점이 있었을 것이고, 어, 그걸 통해서 우리 혁신넷이 제기하고 싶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찾아보자 라는 것이었는데, 어, 지금 과연 찾아지고 있는지 조금 의문스럽긴 합니다. 어, <clears throat> 그 이번 대선에서 뭐 그 각 후보들 이 비교해 놓은 것들은 제가 생략하기로 하고요. 결론 부분들만 좀 간단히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출마 선언문 전체적으로 읽어보면 차별성이 없다는 점 그렇고요. 근데 저는 정책 공약을 구체적으로 나열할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 이 출마 선언문은 이 시대정신을 가장 분명하게 주장하고 그걸 통해서 후보의 이미지를 심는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모든 걸 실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 아까 발제자께서 예를 들어 주셨던 마틴 루터 킹의 어, 연설이나 이런 것들이 실은 그 몇, 몇 문장으로 함축되는 그것에 의해서 사람들이 영감을 팍 얻었던 것이지, 거기에서 나왔던 모든 구체적인 그 정책의 나열이 영감을 주었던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즉 미래에 대한 꿈, 그 말에서 느껴지는 그 사람의 진정성, 이것이 핵심이 아닐까 봅니다. 어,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음, 오히려 그 슬로건에 대해서, 어, 이렇게 좀 탁 와닿는 그런 방식으로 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번 대선 민주당 후보로서는 누가 박근혜를 이길 수 있느냐, 이것이 핵심인데, 이 프레임을 뭐 박근혜를 과거 세력으로 밀어붙이고, 어, 민주당 또는 야권이 미래 세력이다 라는 측면들을 주장을 했어야 되는데, 그 박근혜를 과거 세력으로 밀어붙이는 지점들에 대해서 출마 선언문에서 어, 내가 박근혜를 이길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이러이러한 것들을 제시하는 미래 세력이다 라는 부분들을 좀 더 명확히 했다라면, 아, 이 사람이 박근혜를 이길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그 출마 선언에서 가장 특징적인 것이 출마 선언문의 내용이 차별성이 있다기보다는 출마 선언의 장소에 있어서의 차별성이 있습니다. 큰 차별성을 느꼈고요. 그것들을 분석도 해왔는데, 예를 들어서 박근혜 같은 경우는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했습니다. 타임스퀘어를 본인은 미래를 준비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럴 수 있겠지만, 저희가 보기에는 거기는 바로 그 박정희의 그림자가 묻혀있는 칠십 년대의 경공업 중심의 경제성장, 이곳이 묻혀있는 곳입니다. 어, 그래서 선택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 다음에 문재인 후보가 서대문 독립공원에서 했는데요. 아, 저는 문재인 후보의 그 표현 중에서는 공평이라는 표현이 가장 좋고, 어, 저는 그래서 예를 들면 김두관 지사께서 평등사회가 아니라 어, 공평사회라고 했다면 오히려 이게 좀 오해를 좀 줄이지 않았을까. 평등사회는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이어서, 법률가한테 평등은 똑같은 것이 아니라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이게 이런 배분적 평등인데, 이 평등이란 말이 우리 진보 세력한테는 다소 오해를 줄 수 있는 부분이어서 공평이 어떤가라는 좀 제안을 드리고 싶고, 어, 해남 땅끝마을 참 좋았습니다. 이게 끝이기도 하고 처음이기도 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제 고향이어서 <laughs> 땅끝마을에서 그 대선 후보 출정식을 한다 그래서 정말 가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예, 오늘 드리고 싶은 핵심인데요. 우리 그 민주 진보 세력이 어, 정권을 잡은 게 구십칠 년이잖아요. 구십칠 년은 어, 저희가 동학혁명 이래 천구백구십사 년, 구십오 년 이때가 동학혁명인데, 동학혁명에서 그, 그 우리나라의 이런 진보적인 민주적인 이런 세력이 싹이 완전히 잘린 이래로 백 년 만에 민주진보 세력이 정권을 잡은 때입니다. 그리고 그때 십 년 동안 정권을 잡아서 어쨌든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 년 동안 지금 정권을 놓쳤습니다. 근데 다시 지금 시기가 우리 정권을 우리에게 다시 주십시오 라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어, 그러려면 저는 이렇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지난 십 년간에 대한 반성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난 십 년간 우리가 열심히 했다고 하는 측면은 이런 것이 있고, 어, 문제되고 잘못했던 측면이 이렇게 있다라는 반성을 전제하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새롭게 바꿔나가겠다라는 진보의 재구성, 이 부분이 나와야지 국민들이 설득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다시 말하면 반성이 없다는 거예요. 과거 우리가 아, 구십칠 년 한 번도 정권을 잡아보지 못한 때하고 십 년 동안 정권을 잡아봤는데 오 년 동안 놓친 거예요. 그렇다면 지난 십 년에 대해서, 그러니까 앞에 오 년에 대해서 공격만이 아니라 지난 우리가 십 년을 잡았던 그 십 년에 대해서 반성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번에 놓쳤, 놓쳤, 놓쳤는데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과거 십 년의 재판이 아니라 새로운 내용의 진보를 하겠다라는 그 새로운 비전 제시가 필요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아주 두리뭉실하게 얘기를 했는데요. 어, 아까 그 우리 정경환 박사님 말씀하신 도발적인 문제 제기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 지금은 박근혜에 비해서 아주 수세에 몰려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안정적인 출마 선언문이 필요한 게 아니라 도발적인 출마 선언문이 필요한 때였다고 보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그래서 김두관 지사의 뭐 오십만 원 공약이라든지 이런 거는 실은 아주 좋았습니다. 저는 좀 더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뭐 예를 들면, 음, 복지 문제 얘기하면서도 복지와 관련된 많은 얘기들을 하면서 증세 얘기 나와야 됩니다. 어, 그래서 혹시 문제가 있더라도 싸움이 되더라도 부자 증세에 대해서, 부-, 법인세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면서 복지를 얘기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노동 문제에 있어서도, 어, 저희 정리해고와 관련된 희망버스와 관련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어, 그리고 노동조합에 대해서도, 어, 지난 십 년간에 우리가 펼-, 펼-, 펼쳤던 정책들에 대한 반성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그 새로운 미래에 대한 부분에서 이번에 저축은행 사태가 나타났고 미국에서도 모기지 프라임이 있었는데요. 금융 문제는 계속해서 지금 문제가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금융 문제에 대해서, 어, 조금 더 혁신적인 방안들이 좀 필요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남북 문제에 대해서 가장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아주 작게 처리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예를 들면 햇볕정책 십 년 했고요. 그때 다 퍼주기라고 하면서 대결 정책으로 오 년 바뀌었습니다. 이 오 년 바뀌면서 포탄이 대한민국 땅에 날라왔고요. 이런 상황에 국민들은 아주 갑갑하게 생각하고 아주 많은 사람들이 아, 오히려 햇볕 정책이 훌륭한 정책이었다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일 비용과 관련해서도, 통일과 관련해서도 사람들은 통일을, 음, 통일을 원치 않은 세력은 통일을 비용적 측면에서 접근을 합니다. 통일 편익을 얘기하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할 때 그 수익성과 비용이 있고 거기에서 남는 것이 순이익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통일에 대한 문제라든지 남북 문제에 대한 문제도 좀 더 어, 지금의 그 정권과 각을 세워서 얘기를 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종북 프레임에 지금 조선일보가 밀어붙이고 있는 종북 프레임에 어, 갇히면은 이번 그 대선에서도 통일 문제를 저희가 그 공론의 장으로 이끌어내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말씀을 정리를 하면 어, 저희가 과거에 정권을 잡지 않았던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과거 정권 자, 잡았던 것들에 대한 어, 국민들에게 설득력 있는 반성이 먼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그 반성을 통해서 미래에 대한 비전들이 필요한데, 그 비전은 어, 과거 진보 세력이 얘기했던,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비판하면 어, 조금 문제 삼을 수, 어, 좀 저 사람 이상한 사람 아닌가라고 했었던 그런 쟁점들, 노동 문제에 대한 쟁점들, 환경 문제에 대한 쟁점들, 에프티에이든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좀 더 합리적이고 발전된 진보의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